넘어가기 하면 머리털 다 빠지는 기야. 여기서 그 샴푸를 팔가지. 털 빠짐 머리비누 달라.
혹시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
아니.
그럼 이건.
아니!
혹시 이거 말씀이십니까?
기래!
제가 직접 샴푸실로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시죠.
아구찜?
이거 쓰면 저렇게 잘 나는 것이네?
탈모 증상 완화를 원하신다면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. 이것이 올리브영이라는 곳에서 1위 하는 좋구나야. 이것이 자본주의의 맛이구나.
밥은 괜찮으세요?
어떠십니까?
두피가 애기 궁뎅이 마냥 보동보동해. 또 한 번 하자. 꽃향내가 난다.
아, 손님 안 돼요. 아, 손님 안 돼요. 손님.
다시 다시 다시.
고객님 너무 많이 감으시면
입 다물라우. 내가 여기 오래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. 따라오라우. 오, 개운하구만. 계산하자.
42만 5천 원입니다.
머리 한번 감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. 이거 자본주의의 쓴맛이었나. 아, 현빈만큼 잘나보자. 머리털만큼은 오늘부터 만나보라.
어서 오세요, 고객님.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닥터 닥터포헤어 정말 정말 좋아요. 압력은 괜찮으십니까?
네.
닥터포헤어.